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음?
뭐 먹고 있음?
뭐 맛있는 거 먹니?
뭐 먹냐 하마야.
땡! 뭐 먹게? 절대 못 맞춰 이거. 내가 지금 뭘 먹고 있냐면 말이야. 아이고, 사쿠라기 하나미치님 10,000원 큰후원 고마워.
만 치즈 드립니다.
10,000원 큰후원 줬으니까 뭐 먹는지 알려줄게. 뭐냐면 말이야, 우리 엄마 과자를 뺏어 먹고 있어. 엄마가 집에다가 과자를 놓고 갔는데 말이야, 엄마가 먹는다고 해서 깜빡하고 안 가져갔지 뭐야. 그래서 내가 먹고 있어. 예감. 근데 어차피 내가 먹게 될 거면 치즈그라탕 맛으로 사올 걸 그랬다. 밥? 밥 안 먹어서 카스테라 가져왔어. 마실 거? 락토프리 우유를 가져왔어. 왜냐하면 그 이제 옛날에 먹던 그 옛날 카스테라 빵이 먹고 싶더라고. 완전 그 옛날 빡빡한, 팍팍하고 빡빡한 우유로 이렇게 넘겨야 되는 빡빡하고 팍팍한 그런 카스테라가 먹고 싶지 뭐야. 목 막히는 이. 아 근데 카스테라 먹으니까 갑자기 옛날 생각나. 옛날에 가끔 가다가 그 급식 외에 우유 급식이랑 같이 빵을 줄 때가 있었거든? 옛날 빵? 내가 우유를 안 좋아했는데 그때만 먹었어. 그때만.
보스 11월 11일에는 작년처럼 또 뭐 할 거야?
벌써 그렇게 됐어? 야 근데 카스테라가 먹고 싶은 감정 그 딱 한 번 채워지니까는 좀 먹기 힘드네. 근데 우유 없이 어떻게 먹냐? <laughs> 우유 없이 이거 대체 어떻게 삼키는 거임? 아 맞아. 근데 천안 주변에 이게 온천이 진짜 많긴 해. 전에도 얘기했지만 나는 원래 예산 살고서 이제 천안에 올라온 거잖아. 나는 원래 온천이 되게 흔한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던 거임. 이 근처 되게 많은데? 온천만 해도 지금 도고온천, 온양온천 이 주변에 막 있어. 그래서 맨날 갔었는데. 온천이 호텔이냐고? 아니. 그냥 목욕탕처럼 갈 수 있어. 근데 한국에서 온천이라는 단어를 쓰려면 그 조건을 만족하는 게 되게 까다롭대. 진짜 온천수를 써야 돼서 온천이라 그러더라고. 그래서 진짜 거기 갔다 오면 그 뽀독뽀독해. 갔다 오면 피부가 뽀독뽀독해져. 맞아. 아, 막 뜨끈하게 몸 한번 지지고 싶네 그냥. 아이, 이게 날이 추워지니까는 목욕탕 가고 싶네. 아이, 뭔 뻔해너 우유요. 식혜는 어디 갔는데. 난 유당불내증이라 뻔해너 우유 못 먹는다고. 근데 그거 알아? 아니, 그 남탕에서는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목욕탕 가면은 여탕에서는 식혜를 시키면 그 무슨 식당에서 나오는, 식당에서 물통으로 주는 <laughs> 그 통에, 플라스틱 통에다가 담아주거든? 근데 그거를 시켜서 들고 들어가셔. 그 탕에. 그러고서 이제 더우면 한 입씩 하시더라고. 그게 진짜 극락이긴 해. 아, 그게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탕에다가 빠뜨리면 어떡하려고 그걸 허용해줬지? 대신 남탕 이발소 있다고? 하하!
우리 때밀이 아줌마 있어. 때밀이 아주머니 있어. 때밀이 아주머니한테 이제 팩도 해달라는 패키지 하면 진짜 오이를 갈아서 해줘. 진짜 오이 간 걸 올려줘. 아니 근데 지금 생각하면은 근데 그러면 잠깐만. 그러면은 다 음식물 쓰레기잖아. 음식물 쓰레기가 나올 만한 그런 환경에서 남탕은 수건 무료라고? 드라이어 무료라고? 젠장 그건 부럽다. 너네도 그러면 남탕에도 치약 묶여있음? 우린 치약 묶여있음. 안 묶여있어? 치약을 끈에 묶거나 우리는 가져간다고. 비누도 아예 다 빼버렸거나 아니면은 뭘 박아가지고 끈에다 묶어놨어. 어떻게 묶냐면 그 맨 끝부분에 구멍 같은 걸 뚫으셔. 치약이 종류별로 다 있는데 사둔 거 같지 않다고? 와, 여탕에서 뭐가 자꾸 없어지고 남탕에서는 뭘 자꾸 두고 가나 보네.
크크남탕은 집에서 엄마나 아내가 수건이나 샴푸 치약 챙겨주면 놓고 가버려서 목욕탕 재산 플러스 1됨.
하, 신기하네. 완전 반대잖아. 아, 그거 봤어? 유튜브에서. 이제 진짜 가정용 로봇이 상용화된대. 진짜 사람처럼 생겨서 가정부처럼 일을 도와주는 가정용 안드로이드가 상용화된대. 진짜 미래 같음. 진짜 무슨 영화에서만 보던 안드로이드 로봇이 나옴. 예쁜가요? 그냥 로봇같이 생겼던데. 근데 일반 가정용은 아닌. 개비쌀 듯. 이거다 이거다. 아 진짜 근데 이러면 무서워진다. 이제 진짜 얘네들이 많이 막 상용화되고 그러면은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도 오는 거 아니야? 저게 막 많아지면 인간 세대의 끝이 도래했다. 너는 로봇을 소중히 하지 않았지. 진짜 얘들아 지금부터 챗GPT를 아껴두도록 해. AI 요거 로봇 말고 가상현실 촉각 슈트나 만들어 달라고요. 전신 슈트로다가 진짜 화면 속에 사람이 있잖아를 만들어 달라고. 아 이과들 뭐해. 대부분 요즘은 이제 다 샤인머스켓이나 이렇게 단 것들 먹다 보니까 알도 큰 거봉을 먹던지.
지금 말한 마이하트 시켜볼까 했는데 2kg에 7,000엔 정도네. 이번 주부터 집 비우는데.
7만 원!
흠.
아니 우리 엄마 완전 땡 잡은 거였잖아. 1kg에 15,000원에 가져왔어 우리 엄마. 아니 요즘 내가 말했잖아. 그 이제 한국에서 사는 외국인이 쇼츠를 올렸는데 한국에서의 flex, 가짜 flex는 막 지폐 들고서는 막 그 힙합 노래 틀고 막 이게 flex야 막 이런 가짜 flex고, 한국에서의 진짜 flex는 막 샤인머스켓 막 뭐 배, 사과 이런 거 잔뜩 늘어놓고서는 그거 막 뭐 뒤가 없는 것 마냥 뜯어먹는 게 진짜 진짜 flex라고 그거 올렸더라고. 과일 늘어놓고 잔뜩 먹기. 과일이 진짜 개비싸 요즘. 근데 뭐 나는 엄마가 이제 예산 사니까는 예산에서 이미 과수원들이 있잖아. 원래 이제 시골 살면 좋은 점이 상품성 없어서 떨어진 부사들 있거든. 그런 사과들 엄마가 이제 사다 가지. 근데 그게 더 맛있는 거 알지? 원래 물론 바람에도 떨어지지만 거기에 꿀 맺혀서 달아가지고 떨어진 애들이거든.
진짜 그게 진짜 맛있는 거야. 요번에 엄마가 햇반에 납품을 하는 그 농지 주인분이랑 얘기를 했는데 햇반 생산을 하는 게 그거 나는 뭐 여러 농부들을 고용을 하는 줄 알았더니 아니다. 농지를 빌려. 재배를 할 농지를 돈을 주고 다 빌리고 기계로 이렇게 딱딱딱딱 심고 그 딱 한 명이 그거를 관리를 하는데 딱 이쯤 베세요 했을 때 이제 그때 베는 거래. 그 사람인 이제 평생을 그 일을 하고 살았으니 정확한 시기에 베는 걸 이제 보고서 아는가 봐. 그래서 밥맛이 똑같은 거래. 근데 그 사람은 얼마나 달인인 거냐고. 같은 벼여도 이게 언제 자라고 언제가 다 익었고 이게 뭐 날씨 따라 다를 거고 또 땅마다 다를 건데 그 베는 건 또 이제 기계로 하고. 여자들은 빼빼로데이 때 어떤 빼빼로 받는 거가 베스트냐고? 아, 어떤 빼빼로? 근데 나는 솔직히 근데 빼빼로, 아 근데 난 수제라는 그거 한번 만들어 봤을 거 아니야. 부담을 주고 싶지 않달까? 그냥 난 편의점에서 사다 주면 그냥 그것 또한 정성일 것 같은데. 뭔가 좀 더 점수 따고 싶어, 좀 더 로맨틱하고 싶어 그러면은 꽃 사다 줘. 꽃도 막 엄청 커다란 막 장미 다발 이런 거 사지 말고 적당히 그냥 적당한 걸로 살아이. 사람에 따라서 꽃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는데, 있을 수 있는데 그 여성분들은 그 꽃이 좋고 싫어서 그 꽃 받는 걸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꽃을 주는 낭만적인 남자가 좋은 거야. 꽃집에 가가지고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여자친구 줄 건데 이거 잘 포장해 주세요 하는 그 모습이 귀여운 거라고. 그거를 들고서 이제 쫄래쫄래 그거 들고서 이제 막 도로 이렇게 걸어가지고 이렇게 차에 타가지고 나한테 오는 그 과정이 귀여운 거라고. 그 뭐냐, 내가 일본 가서 이렇게 걷는데, 그 촬영하면서 걷는데 그 옆에 좀 중년 남자분이 꽃집에서 꽃을 고르고 있는 거야. 그 모습이 너무 낭만적인 거임. 그런 모습 때문에 꽃을 좋아하는 거지. 로맨틱하다. 그래서 아! 행복해라 이 녀석! 젠장 행복하게 살아라! 꼬치를 주는 차은우, 꽃을 주는 김돌복. 꼬치를 받아가지고 가보로 삼아야지. <laughs> 꼬치를 받아다가 평생의 가보로 삼아야지. 대대손손. 직업군인 차은우 대 삼성 대주주 김돌복. 삼성 대주주 김돌복이라 진짜 매치가 안 되네. 아이. 근데 행복하기는 근데 차은우가 더 행복할 듯. 왜냐하면 직업군인이잖아. 그 안에서 이제 도파민 절제된 삶을 살다가 이제 한정된 시간 속에서 젠장 운동도 계속 할 거 아니야? 아이 젠장. 나도 커마 좀 잘해주시.
뭐지?
당나라 양귀비상이라고? 양귀비상? 아!
뭐? 양귀비가 이렇게 동글동글했어? 아니 양귀비가 이렇게 동글동글해? 아니 내가 놀란 부분 얼굴형도 얼굴형인데 승모근이 좀 있으신다. <laughs> 근데 진짜 이 시대에 태어났으면 진짜 나는 와, 이 시대에 태어났으면 진짜 나는 이 시대에 그 슈퍼 모델이었는데 진짜로. 아니 나는 왜 이 시대에 태어나지 못하는 것이냐고. 근데 진짜 궁금하다. 이 다음에 결혼할 사람 누굴까? 너네가 내 주변 애들이랑 엮을 때마다 너네가 남자애들이어서 이걸 엮을 수 있는 건가 싶다? 왠 줄 알아? 여자 입장에서는 만약에 뭐 썸 타는 관계거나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짝사랑이라던가 그런 사람인데 그런 사람이 나한테 뭐냐 뭐 이제 하마려나 뭐 돼지 뭐 위고비도 이긴년아 스팸도 아니고 런천 미트 막 이런 소리 들으면서 뭔가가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해? <laughs> 아니 나 여자들 입장에선 절대 안 생겨. 절대. 아니 내가 이겼단 얘기가 아니라 친구로서는 그냥 뭐 재밌네 하고 그냥 받아줄 수는 있는데 그런 말을 평생 들으면서 살 거야? 그러지 마. 그건 이제 나를 아껴주는 행위가 아니야. <laughs> 남친구가 나한테 오늘 좀 착장이 저팔계 같은데 이러면 이제 바로 그냥 내가 이제 예쁘지 않다는 거지. 이제 내가 살쪄서 더 이상 여자로 보이지 않는 거지. 에이, 그러면. 아 근데 방금 내가 예시로 든 문장이지만 너무 잔인한 문장 아니야? 아니 오늘 착장이 짱구 같네?
맞서 싸워.
오케이. 오늘 착장이 코난 같네? 오케이. 오늘 착장이 뭔가 마인부 같네? 이것까지 오케이. 저팔계는 좀 심한 것 같네. <laughs> 저팔계는 좀 상처가 클 것 같은데? 남친 저팔계로 하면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나쁜 짓을 하면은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치키치키 치키치키 차카차카초 우리에게 처맞지. 밤에도 낮에도 느낄 수 있는 주먹과 니킥이 있다네.
손형 예쁘게 입었으숑.
바로 그냥 슈퍼보드 가져다가 그냥 아 야하다 이러네. 낮에도 밤에도 했다고 야하다 이런. 아유 그냥 저런 애들한테는 이것도 안 통한다는 거야.
모르겠고 저 흑화하면 되나요?
뭘 흑화하는데 뭘 흑화하는데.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이뽀 유튜브.